아이크.
제 페북은 향수랑 쿠팡이 지배하던데요.
아, 맞아. 투수분 중에서 빵쟁이라는 분 안 계시나? 아, 저 팬심 선물이 왔는데 향수가 왔더라고요. 아, 철권하시는 분이신가? 근데 나 얼마 전에 그분한테 나 빵재랑 헷갈려갖고 반말로 말한 것 같은데? 쉣!
Welcome to 견스튜디오. 구독하셨나요?
오늘 롤에 들어가서 빵재한테 야 빵재야 나 잘 받았다. 향수 진짜 향수 진짜 향기 엄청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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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더라 이러면서 말했는데 뭔 향수? 내가? 안 보냈는데? 이러길래 아, 너, 아, 너냐 너 저기 뭐야 저거 편지까지 써서 줬잖아. 나 진짜 고마워 이랬는데 야, 지금 내가 월급을 못 받아가지고 내 배가 등딱지에 붙게 생겼는데 향수 나 향수 보낸 적이 없어 이러는 거야. 하, 철권의 빵쟁이님이구나. 아니 그렇게 어이 없으셨을 텐데 왜 그냥 오케이 알겠음 하셨지? 어떡해 개 부끄러워. 어떡해. 아니셨구나. 아니 자희님 나 일본 가는데 꼭 받고 싶은 선물 있으심? 이러길래 나 내 친구인 줄 알고 어, 나 향수 네가 일본에서 아 이 향수는 진짜 한국에 없겠다 싶은 걸로 가지고 와줘 막 이랬었거든? 그랬는데 오케이 <laughs> 오케이 이거 팬심 어떻게 보내는 거야? 이러면서 막 그래가지고 아니 자연스럽게 반말하시는 거여서 너 내 친구인 줄 알고 야, 아 우리 나이에 그거 팬심 보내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막 이랬는데 혹시 빵쟁이님도 스물일곱이시지 않으신가? 맞지? 아 잠깐만. <laughs> 아 에반데. 아 어떡해. 아 죄송해라. 이참에 철권을 좀 배울까? 아니 잠깐만. 나 얼마 전에도 빵재인 줄 알고 빵쟁이님이 견아 이랬는데 어 빵재 안녕 이랬는데 빵재가 아니었네? 근데 우린 절친이었잖아? 와!
아이크. 난 자희님이 항상 그분한테 말 편하게 하길래 친한 사이인 줄 알았는데.
쪽팔림 폭발.
아니 나는 내가 항상 착각하고 제가 말할 때도 빵쟁이 안녕이 아니라 빵제 안녕이었지 않아?
아이크.
나 빵제인 줄 알았어. 여태까지 계속. 근데 빵쟁이님은 애칭이라고 생각하셨겠지? 뭐지? 그러니까 내가 빵제 hi라고 했을 때 인사를 같이 해주셨다고. 빵제 hi가 빵쟁 hi로 들렸나? 어?
아, 사람 좀 본다고 말 이렇게 막 놓나? 아, 되게 어이가 없는데 같은 구삼이라 그냥 그 정도로 그냥 생각하나 보다. 아, 내 친구라서 친해지고 싶어서 말 먼저 놓았나 보다.
아이크.
야 라고 해도 돼. 내 거라고 해도 돼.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빵재야 빵재야.
하, 맞다. 아니, 내가 아는 빵재가 여러분들도 아시죠? 방송하는 친구, 롤하는 친구, 그 친구라 생각을 했어요, 제가 맨 처음에. 근데 타국에를 가신대. 왜 뭐 때문에? 이랬는데 대회가 있대. 아, 순간 이상했어. 어? 얘가 팀으로 있는 건데 되게 뭐지, 용병을 다니나? 용병을 다녀도 이렇게 다닐 수도 없는 건데 계약을 할 텐데 분명히. 아, 뭐가 있나 보다. 아, 그러냐고. 잘 갔다 오라고. 좋겠다. 나도 가고 싶은데. 막 이런 말 하면서 친한 것처럼, 내 친구 빵재인 것처럼 막 말을 했지. 잘하고 오라고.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못했대. 떨어졌다 그랬나? 대회에 졌다 그랬나? 아무튼 그랬대. 근데 롤이잖아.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럴 수도 있지. 팀원들이 잘 못했나 보다. 얘 잘하던데. 아, 아, 아쉽다. 그랬는데 다음에 또 일본을 간대. 이렇게 갑자기 또 일본을 간다고? 대회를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? 와, 얘는 진짜 어지간히 잘한가 보다 생각을 했어. 그랬는데 아니었던 거야. 그게 철권이었던 거지. 그니까 나는 뭐냐면 생판 모르는 사람이랑 말을 놨어. 내 친구인 줄 알고.
이번 주.
근데 상대가 좀 당황했지만 받아줬어, 그걸 또. 근데 그분은 또 나한테 선물을 사줬어. 향수 향 되게 좋아 또. 우리 이 정도로 친해졌어. 근데 난 이제 알았어. 그분이 빵재가 아니라 빵쟁이님이라는 걸. 나, 나 지금 나 빵쟁이 구삼님이 도네하신 내역을 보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, 나한테. 퍼즐의 조각을 맞춰볼까요, 우리? <clears throat> 이때 사월 십사일 한마디 해주세요. 어, 너 철권대회 하러 가? 야, 어, 잘 갔다 와. 그러니까 시작이었어. 처음부터, 처음부터. 아, 어쩐지 채팅으로 있잖아. 그런 게 있었어. 아, 어쩐지 빵재가 원래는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내가 알고 있긴 한데, 근데 모르겠어. 나이가 어린 게 맞나? 한 살 정도 어릴 거야. 근데 어쩐지 생일이 오월이라고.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뭐가 된지 알아? 누나! 본인, 본인도 있잖아. 본인도 나, 나한테. 짜이, 아, 이거 봐봐. 그래서 내가 아니라 그랬어. 왜냐면 내 기억 속에 빵재거든. 근데 빵재가 아니야. 빵재가 아니네. 빵재가 아니었어. 나 철권 좀 배울까? 이참에.
하, 하와와.
아이크.
이미 절친이신데요. 그래서 앞으로는 고통.
이미 절친이야. 이미 친해. 되돌릴 수 없어. 좋은 친구 뒀다 생각해야지.
아이크.
두 달 뒤에 알아서 그나마 다행이지 스물두 달 뒤에 알았단 말.
빵쟁이님 요즘 온라인 철권대회에서 일 등 많이 하심.
아, 응원 좀 제대로 할 걸 이럴 줄 알았으면. 근데 나 진짜 너 철권도 해.
엎질러진 자괴감.
너 철권도 해? 나 진짜 이렇게 물어봤. 철권만 하는 사람한테 너 철권도 하냐고 물어봤다고. 그건 나한테 너 라디오도 해? 아. 뭐야 이게? 나한테 뭘 준 거지? 사장님, 좀 더 민망하라고 증거자료 하나 보내드립니다. 민망하라고? 아니.
자희님 저 다음 달에 월드 e스포츠 철권대회 본선 참여하러 이탈리아 가요.
네네. 오!
대회 잘할 수 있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파이팅! 빵쟁님! 응원 싹가능! 이거는 내가 그래도 알고 했네. 다행이다. 빵쟁님이라고 했다고. 이땐 말 잘했네. 근데 뭐가 있네 또. 어머, 빵재야.
홀, 생일이었다니 생축생축.
어, 고맙다. 누나가 한 살을 더 먹었어. 왜 그랬어?
후, 내가 생일이 오월이라 반박도 못하겠고.
아, 나 오월이구나. 아, 다행이다. 근데 빵재야, 네가 몇 살이지? 아니, 착각한 거 맞잖아. 다른 사람이랑 착각하고 있었어. 헐, 뭐가 더 있네. 패다가 써야 되나 봐.
근데 트수님들 보니까 이 스트리머분 저랑 다른 사람이랑 헷갈린 듯 엉키키키키키키키키.
아니야! 빵제 맞아! 뭐가 아니야! 안경 쓰고 키만 큰
아니야. 어, 맞네. 안경.
깜짝거리는 빵제.
아니야. 아, 뭐야, 진짜. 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해.
그건 맞는데 뭐지?
어떡해. 어떡해.
맞잖아! 이 자식아.
어떡해. 어떡해. 왜 그랬냐고. 왜 그랬어. 깜짝거리는. 왜 그랬냐고. 왜 그랬어. 모르는 사람이야. 모르는 사람이라고. 근데 어떻게 하다가 안경 쓰고 키 큰 게 맞았던 것뿐이야. 그냥.
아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누나가 한 살을 더 많잖아? 어? 빵재야? 근데 네가 몇 살이지?
뭘 보고 맞다고 하는 거야?
그만둬. 그건 네가 아는 사람이 아니야. 그만둬! 제발. 제발 그만둬. 제발.
<laughs> 이 영상도 보실래요?